탤런트 이광기 집사님이 저한테 책을 한 권 보내왔어요. 내가 흘린 눈물은 꽃이 되었다. 자기 하나밖에 없는 외동아들이 갑자기 세상을 떠난 후의 이야기들을 기록한 것입니다. 이천구 년 십일월 육일 일곱 살이던 외동아들 석규가 몸이 열이 나고 구토를 하여서 동네 병원으로 갔는데 큰 병원으로 갔어요. 그래서 큰 병원으로 가서 진찰하려고 하는데 갑자기 상태가 안 좋아져가지고 하루 만에 그만 심정지가 돼서 세상을 떠났습니다. 어떻게 손도 못 대고 아들이 세상을 떠났어요. 신종플루가 가다가 와서 그 아이가 하루 만에 세상을 떠난 것입니다. 이광기 집사님은 너무 충격을 받아서 병원 복도에 앉아서 엉엉 울었습니다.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저 아들이 제대로 치료도 못 받아보고 하루 만에 떠나니까 고통, 아픔, 충격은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스튜디오에 가서 앞으로 우리 아들 활동할 때 사진 하나 남겨놔야 되겠다. 찍은 사진이 영정사진이 될 것을 어떻게 알았겠습니까? 망연자실했습니다. 날마다 부부가 웁니다. 누나가 있는데 동생이 갑자기 세상을 떠나고 부모님이 너무 슬프니까 이 아이는 숙모가 와서 너 절대 엄마 앞에 울면 안 돼. 엄마 아빠 너무 마음이 아프셔. 울지도 못하고 방에 들어가서 혼자 이불 뒤집어서 울고 나와서 태어나기 있고 정말 하루하루가 너무나 힘든 시간을 보냅니다. 그런데 아들 사망보험금이 왔습니다. 그걸 통지서를 받아보고 나서 또 울었습니다. 이 돈 어떻게 할까? 그때 월드비전 엔지오에 활동하고 계신 정혜리 권사님이 거기다 기부를 하면 좋겠다. 그래서 그 사망보험금 전액을 월드비전에 기증을 하고 그 다음부터 이 월드비전의 사역에 관심을 갖게 됐습니다. 마침 그때 일월 달에 아이티에서 대지진이 일어났습니다. 지진 규모 칠 점 영, 삼십일만 육천 명이 죽고 백오십만 명이 다친 큰 재난이었습니다. 여기에 자원봉사자로 갑니다. 자기 아들이 죽은 지 석 달도 안 됐는데 그곳에 가서 아이들을 돌보기 시작합니다. 사랑하는 아들이 잃지만 거기 가보니까 부모를 잃은 아이들이 너무나 많고 고아들이 너무나 많고 길거리에서 배고파다 울고 있는 아이들이 너무나 많아서 하나하나를 꼭 안으면서 그들과 함께 울어주고 먹을 것을 먹여주면서 석규를 잃은 슬픔을 위로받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티에 가서 봉사한 것이 계기가 돼서 매년 모금을 해서 그곳에 가서 그들을 돕는데 그 다음에 가서도 저들이 무너진 학교를 크게 지어주고 그리고 매년 가서 저들을 사랑으로 섬기며 보살펴주고 있습니다. 너무나 사랑하는 아들 하나를 잃었지만은 아이티로 건너가서 수많은 아이들을 살려내고 예수님의 사랑을 전함으로 수많은 아이들의 아빠가 된 것입니다. 그런데 참 하나님의 감사한 것은요, 아이티에 가서 이렇게 봉사하는데 삼 년 후에 기적적으로 아내가 아이를 갖게 됩니다. 아이가 태어났고요. 그래서 지금 온 가족이 하나님의 대사로서 절망에 처한 사람들, 버려진 아이들을 섬기는 일에 힘쓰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우리는 사랑을 실천해야 됩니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하나님을 사랑하면 주님께서 우리의 일생을 책임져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구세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사랑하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주 앞에 우리의 사랑을 고백하면서 이제 남은 여생 하나님 영광에 살기 원합니다.